지금 동구에서는 제2회 동구살리기 주민대회 준비로 한창입니다. 10월 16일 동구주민대회를 앞두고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 문근호 지역위원장을 만나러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올해는 구청장이 당선됐잖아요.
네.
김종훈 청장님 중심으로 일을 하면 될 것 같은데 왜 올해도 주민대회를 하는지 궁금합니다.
네. 구청장 당선은 주민들의 힘, 당원들의 힘입니다. 함께해 주신 당원 여러분 정말 감사 인사드립니다. 그 질문의 답은 두 가지인 것 같은데요. 동구는 정말 많이 어렵습니다. 구청장이 바뀐다고 해서 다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동구 주민들의 힘으로 이것을 해결해 나가자는 것입니다. 민생의 문제든 투쟁의 문제든 여러 가지 의제의 문제든 이런 것이 도출되고 만들어져 나갈 때만이 이 살기 어려운 동구를 이제 머무는 도시, 잘 사는 동구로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동구청장님은 진보적 행정 철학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명확합니다. 그러나 혼자 이 모든 행정을 다 이끌어 나갈 수는 없습니다. 주민들의 요구로, 주민들의 참여로, 주민들의 힘으로 있어야지만 진보적 행정이 잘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때문에 올해도 주민대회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작년 주민대회도 했는데 그 올해 주민대회랑은 좀 어떻게 다른지 또 궁금해요.
작년에는 정당, 노조, 또 이제 시민사회단체, 개별 이렇게 40여 개의 단체와 개인이 조직위원회 구성해서 진행했고요.
네.
올해는 좀 더 이제 이 요구를 폭넓고 규모 있게 이제 하기 위해서 노동자, 그리고 여성, 3, 40, 특히 30, 40대 여성, 명칭은 교육 돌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퇴직자, 그리고 자영업자, 청년, 문화예술인, 그리고 세계 지역 이렇게 나누어서 조직위원회를 결성하고 그렇게 이제 사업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런 다양한 활동을 토대로 해서 3만 명의 주민투표 그리고 2천 명이 모이는 주민대회를 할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부문과 지역의 다양한 이유와 요구를 모으고 그런 힘들을 모으자고 하는 것입니다.
네. 지난해보다 그러면 더 규모가 커진 것 같은데요.
네.
동구 지역의 차원에서는 이번 주민대회를 통해서 그럼 어떤 목표가 있는지 궁금해졌어요.
누가 보더라도 공무원이 보더라도 의제도 다양하고 규모도 있고 역시 다르구나라고 하는 것을 실제로 이제 보여줘야 되는 것도 있습니다.
네. 네.
예. 저는 이것을 이제 이 방식이 이제 우리 진보당의 정치 방식이 아닐까 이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 주민대회를 통해서 그럼 무엇을 얻을 것이냐 목표인데요. 다양한 대중조직을 만들어 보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히 30, 40대 여성 조직을 만들고 퇴직자 조직도 만들고 자영업자 조직을 이 세 개는 올해 꼭 만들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주민 1%를 당원화 하자는 거고요. 당원화만 하자는 게 아니라 이제 당원 입당한 분들을 분해 활동을 어떻게 하면 다양하게 시켜줄 것인가. 이 주민대회를 통해서 그걸 이제 실현시켜 나가는 것까지 이제 고민하고 있습니다. 동구 주민의 1%는 1,500명입니다.
네. 음.
현재 1,030명이고요. 그래서 470명을 주민대회를 통해서 연말까지 입당시키자는 것이고, 입당만 시키지 말고 이분들을, 이 신입 당원들을 분해의 활동을 하게 만들어주자는 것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와, 들어보니까 포부도 굉장히 크고 지금 주민 1% 입당에 지금 세계 그 대중 조직을 만들려고 하면 정말 이 주민대회가 잘 성사될 것 같은데 그러면 당원들의 역할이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럼 당원들의 지금 역할을 높이기 위해서 좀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지도 좀 말씀해 주세요.
예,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데요. 선거할 때도 우리 구청장님 당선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내놓고 이제 하셨고요. 그리고 그만큼 기대도 상당히 큽니다.
네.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우리 당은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분해, 그리고 동별 당원 모임, 노동자 당원 모임, 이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주민대회의 성사는 이 당원들로부터 출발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동별 당원 모임은 구청장님이 직접 오셔가지고 지난해 조직위원장님이 우리 바로 김종훈 구청장이 하셨고요.
아,
1회 대회의 경과 보고도 하실 겁니다.
그리고 미진한 것을 이제 이 기간 동안 어떻게 할 거냐에 대한 이 보고도 하실 거고요. 2달 동안 구청 활동에 대한 보고도 하십니다. 그리고 이 당원들과 함께 올해의 주민대회를 반드시 성사시키자라는 결의도 하고 마음도 이제 모을 생각입니다.
결국 그러면 구청장님과 당원이 한 몸이 돼서 이 주민대회를 좀 하자는 그런 말씀으로 들리네요.
아, 네, 그렇죠.
아, 네, 정말 기대됩니다. 예. 그러면 끝으로 조직위원회 지금 조직부터 지금 당원 사업까지 굉장히 이제 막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다른 지역에 있는 당원들이나 또 이렇게 주민대 성공을 바라는 우리 이제 전국의 당원들한테 좀 이렇게 바라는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지.
직접 정치는 우리 당의 정치 방식이다. 그리고 우리 진보당의 주요한 과제다. 왜? 집권을 꿈꾸고 있는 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동구주민대회는 진보당의 정치 방식을 실현하는 것이자 진보적 집권 모델을 만들어낸 데서의 첫 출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진보적 집권 모델은 어떤 형태가 아니라 당의 역량을 강화시켜 나가고 주민들의 힘을 키워나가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그 첫 출발이 바로 이제 동구주민대회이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들은 이제 동구주민대회는 선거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당원 동지들의 많은 관심 그리고 참여도 부탁드리겠습니다.